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오랜만에 돌아온 1리터 홈카페 오늘의 메뉴는 둥탁 쑥 라떼가 될 건데요. 왜 쑥라떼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냐? 맛있고 저칼로리에다가 영양 만점인 대용량 음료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ASMR. 죄송해요. 후지죠? <laughs> 안 돼! 하면 안 돼. 언니가 미안해. ASMR 안 할게. 게다가 오늘은 1리터 홈카페 외전으로 700ml 홈카페를 해볼 건데요. 띵동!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컵 그리고 1리터 보틀 기존에 쓰던 거 새로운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제가 굿즈를 내게 됐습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됨과 동시에 영상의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로 상세한 정보를 남겨놓을 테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수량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누구나 다 사실 수 있어요. 함께 나누고 싶어가지고 단가를 최대한 낮춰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거 원래 1리터짜리 컵 만들고 싶었는데 1리터짜리 컵은 없더라고요. 근데 사실 700ml도 되게 커서 좀 놀랬습니다. 비하인드가 있는데 저희 엄마가 요거 시제품? 아직 제작되기 전 그 청소해 주시다가 보시더니 이 화병은 뭐니? 하시더라고요. 컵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What an ordinary day. 저희 시그니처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동일한 디자인이지만 살짝 구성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얼음을 채워놔서 1리터 보틀에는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쑥라떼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들이 사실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뭘로 화면에 재미를 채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집 바로 옆에 인왕산이 있거든요. 인왕산에 가서 쑥을 채취해 왔습니다. 근데 다 죽어가고 있는 게 저도 좀 믿기지가 않아요. 아침에 되게 쌩쌩했거든요. 룰루 하고 이렇게 있었던 애가 내가 물을 조금 줬더니 하더니 이렇게 됐어요. 진짜 불과 몇 시간 사이에 이렇게 됐어. 진짜 많이 덥더라고요. 한번 보실래요? 인왕산 개랑 같이 가서 쑥 찾는 거 보실래요? 막 처음에 국화 뜯어가지고 계시는 할머니한테 이거 쑥이에요? 국화, 국화. 아, 그래요? 쑥 캐러 가자! 너무 더워. 개와 내가 큰일 날지도 몰라. 1리터 보틀. 물이 얼음 이 정도면 될라나? 따! 됐어. 누가가 미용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요 맨살? 맨살을 햇빛을 보면은 동동이가 피부 노화가 되게 심하게 왔었거든요. 그래서 옷을 최대한 얇은 여름 옷으로 입혀서 나가자. 언니랑 쏙 캐러 가자. 저도 타는 건 싫은데 지금 선크림 바르기가 너무 찝찝해서 꽁꽁 싸맸어요. 아이고. 그렇게 목이 말랐어? <laughs> 우와, 우와. 오늘 날씨 진짜 덥고 좋다, 그지 누가야? 아이고, 우리 누가 잘 가네. 씩씩하네. 쑥들이 너무 많이 컸다. 난 좀 작고 예쁜 쑥을 데리고 가고 싶은데. 나는 쑥이 너무 무서워. 아니, 쑥이 너무 무섭대. 거미가 너무 무서워. 물론 거미가 사는 곳을 내가 침범한 거겠지만. 재도전. 아까 그게 국화였다니. 어르신, 이건 쑥인가요? 이건 쑥이에요? 쑥 맞나요?
쑥이.
아, 감사합니다. 동탁 재밌게 보셨나요? 저 재밌었어요. 최대한 저칼로리 만들기 위해서 우유는 아몬드 브리즈 unsweet 3팩을 사용할 계획이고요. 쑥 분말이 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에서 건강 브랜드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쑥 분말 100%고요. 약간의 포만감, 탄수화물을 채워주고 싶어가지고 점심 대용으로 잘 마시고 있는 귀리 분말 가지고 왔습니다. 700ml를 만드는데 100칼로리인 게 목표입니다. 만들어보죠. 이 예쁜 컵은 잠시 앞에서 계속 지켜봐주고 계세요. 우리 비실거리는 비실이 쑥쑥이랑. 사실 여기에다 첨가시켜서 먹으려고 구해온 건 아닙니다. 저도 검색을 해봤고 우리 쑥쑥 친구분들이 조언을 많이 해주시기로 음력 5월 4일 단오가 지난 이후에 쑥은 약효가 너무 세서 독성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식용으로 잘 쓰지 않고 뜸제, 약재 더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어린 잎을 따서 데코로만 쓰겠습니다. 이건 그냥 퍼포먼스죠. 블렌더. 아몬드 브리즈가 오리지널은 그래도 훨씬 더 맛있고 저는 오리지널 마시면 약간 초코우유 맛이 느껴졌었거든요. 요거는 unsweet, 완전 무당 이어서 아몬드 브리즈를 물에 타 마시는 느낌이에요. 35칼로리. 아, 얼마 만에 카페 음료야. 저는 신사에서 예전에 한번 쑥라떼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디 보자. 쑥분말은 칼로리가 안 나와 있군요. 그러면 쑥은 0칼로리로 칠게요. 혹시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그럼 마이너스 칼로리 아니에요? 그럼 전 10g을 넣을게요. 왜냐면 우리 많이 만들잖아, 그죠? 이렇게 해도 3g밖에 안 되네?
착한 아이 언니.
왜?
100g에 18칼로리밖에 안 돼.
100g에 18칼로리? 좋아. 오케이, 딱 10g 넣었습니다. 우와, 쑥 매직. 저는 한 끼에 아몬드 브리즈 한 팩, 그리고 물과 얼음 묽게 마시는 걸 좋아해서 요거 40g을 넣거든요. 40g에 1일 기준이 40g이거든요. 40g에 172칼로리네? 그러면 20g만 넣자. 근데 왜냐면 이게 괜찮은 게 탄수화물이 30g이고 단백질이 6g이거든요. 넣지 말까?
그럼 10g만?
벌써 4g이야. 8g이야. 10g이야 이게. 너무 적은 것 같아. 괜찮아. 한 300칼로리는 돼도 괜찮지 않을까? 86칼로리. 그래, 이런 찐따 같은 모습 좋지 않아. 보시는 분들이 불편해하실 거야. 여름에 촬영하기 너무... 아! 21g이 들어갔어! <laughs> 굉장히 떨리는 순간인데요. 꿀을 넣어볼 겁니다. 4월 18일부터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6월 30일까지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당과 그리고 일반 사식을 완전히 끊었었어요. 꿀도 되게 오랜만이네요. 꿀은 칼로리가 어떻게 되나? 이거 심지어 제가 진짜 좋은 꿀 가져왔어요. 저희 남자친구 큰아버지께서 양봉을 하시는데 거기서 나오는 약꿀, 몸에 진짜 좋은 약꿀. 10g도 많을 것 같아. 일단 한번 5g 넣어보고. 5g 많을 것 같아. 아니었어. 이게 7g이야. 10g은 <laughs> 넣어야 되겠다. 지금 9g이거든요. 으악! 11g 들어갔어. 별로 안 달아. 약꿀이어가지고 그렇게 달지 않거든요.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역시 단계 최고야. 아하. 여기다 얼음을 채워 넣어봅시다. 나와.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와. 갈아보자. 갈아보자. 아, 이렇게 가득 만들어도 요 컵 하나에 진짜 충분히 들어가요. 약간 늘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왜 올라가 점점? 아, 잘 된 것 같아. 와, 색 진짜 진하다. 맛있겠다. 약간 슬러시처럼 하고 싶었는데. 아니야, 슬러시처럼 됐어. 으악! 다 튄다. <laughs> 와, 슬러시처럼 됐어. 으악! 와, 진짜 맛있겠다. 으아, 아이고야. 으악! 와, 와우! 다 들어가? 으악! <laughs> 여기에다가 제일 어린 잎을, 다 어리지 않은데? 이제 됐어. <laughs> 아! 700ml 쑥라떼 완성입니다.
어? 약간 살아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까 처음에 비해서 좀 이 새끼 뭐지? 햇빛을 싫어하는 친구인가? <laughs> 약간 살아난 것 같지? 약간, 그지? 약간 아주 이랬다면 아까 약간 이렇게 됐어. 약간 쑥을 많이 넣었는지 색깔이 진하네요. 와! 진짜 하나도 안 달고 쑥 맛밖에 안 나요. <laughs> 그치만 고소합니다. 확실히 귀리가루를 넣었더니 맛이 좀 더 묵직하고 풍성해진 것 같아. 쑥향이 너무 좋아. 이 쑥으로 아이스크림 만들고 싶어요. 수제 아이스크림 요즘에 좀 관심이 있거든요. 다이어트 끝나면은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겨 너도 마셔봐. 쑥향이 아주 진하고 고소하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이스크림 생각나면 이거 못 마실 것 같아.
그지, 그지, 그지. 입술에 초록색이 많이 묻었을 것 같아. 달콤하게 먹으면 사실 저 취향일 것 같기는 해요. 단 걸 워낙 좋아해서 그치만 그래도 뭔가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크기와 맛과 칼로리군요. 결론적으로는 칼로리가 그럼 얼만 거지?
193칼로리?
200칼로리가 안 된다고? 700ml 요만큼이 여러분들. 제 머리가 약간 큰 편이긴 한데 그래도 머리랑 비교해보면 2만원 잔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셔도 200칼로리가 안 된다는 거지. 아, 맛있다. 쑥 그래도 캐오길 잘했다. 예쁜데요? 카페 같지 않아요? 이거 살얼음이 진짜 괜찮다. 이거 쑥 좋아하시는 분들 이 가루 진짜 추천. 뭐야 이거? <laughs> 고마워. 언제부터 제가 이러고 있었나요? 이거는 우리 겨나래 매니저와 나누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입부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요 700ml 컵과 1리터 보틀 제 굿즈로 오늘부터 판매가 될 거고요. 수량 넉넉하니까 한 번에 싹 나가고 더 이상 안 팔고 이런 거 아니라 천천히 ongoing처럼 판매가 될 겁니다. 그간 이 1리터 보틀 많이 기다려와 주셨던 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기분 좋은 소식이라서 너무 기쁘네요. 우리 회사에서 다 해주셨어. 우리 회사 짱! 아이스 최고! 저는 이거 그림만 그렸어요. 다 해주셔. 판매도 다 해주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다 마실 거야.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겠고 우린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야. 수고하셨습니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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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수고했어. 고생 많았다. 야.